안녕하세요. UBA 성형외과 원장 박성철입니다. 오늘은 엘러간 보형물이 파손된 환자분의 수술 전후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몰랐지만 속에서는 이미 문제가 진행되고 있었던 경우인데요. 파열된 보형물은 어떻게 되어 있었는지, 그리고 수술은 어떻게 하였는지, 수술 후 가슴은 어떻게 변하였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2년 동안 가슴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보형물이 파손이 되면 흔히 가슴 모양이 변하거나 촉감이 변합니다. 왜냐하면 파열된 외피 바깥으로 실리콘이 나오면서 모양이 펑퍼짐해지고 촉감도 부드러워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피막의 실리콘 염증에 의해 서서히 구형구축이 오면서 촉감이 단단하게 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요, 오히려 가슴이 더 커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보형물 안에 내용물이 새어나오고 그 주변에 체액이 모여들면서 장액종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환자분은 불편한 감도 있고 좌우 모양의 차이가 점점 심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수술 전 모습을 보시면 겉모습으로는 파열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만져보면 파손된 우측 가슴의 촉감이 정상에 비해 약간 부드럽고 물컹합니다. 하지만 일반인이 그것을 알기는 참 어려워요. 자, 이럴 때 좋은 것이 유방 초음파인데요. 유방 초음파를 해보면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 가슴의 보형물의 외피와 피막 사이에 실리콘이 이렇게 누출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리콘 보형물이 파열이 되면 보형물도 제거해야 하지만 피막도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그래서 파손된 보형물을 제거하고 두꺼워진 피막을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밑선 절개로 수술을 하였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파손된 우측 보형물을 제거하는 모습인데요. 굉장히 끈적끈적한 실리콘을 당겨서 제거를 하고 또 남아있는 실리콘은 수십 번에 걸쳐 깨끗이 닦아냅니다. 자, 이렇게 해도 피막에 흡수가 되어 있는 실리콘은 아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피막을 이렇게 통으로 모두 싹 제거를 해주면 제거가 됩니다. 피막은 잘게 분해하지 않고 앞뒤 피막을 붙여서 한 통으로 이렇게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은 제거한 보형물과 피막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 새로운 보형물, 그러니까 안정성이 검증된 실리콘 보형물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보형물은 주로 모티바나 멘토 엑스트라를 사용하는데 환자분은 부드러운 촉감을 선호하셔서 멘토 엑스트라 보형물을 선택하였습니다. 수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염증 반응이 남지 않도록 보형물과 피막을 완전히 제거하고 세척을 하고 깨끗한 공간에 새로운 보형물을 넣는 것입니다. 자, 수술 후 사진을 보시면 좌우 대칭이 좋아졌고 모양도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수술 전에 윗볼록이 있고 가슴이 좀 길고 처지고 밋밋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밑선은 자연스러운 곡선이 아닌 사선을 띠고 있었는데요. 수술 후 모습을 보시면 가슴골이 좀 더 모이고 윗볼록이 없어졌으며 볼록한 봉긋한 아랫가슴 볼륨이 생겼고 밑선도 자연스러운 UU 라인이 만들어졌습니다. UU 라인이 만들어지면서 밑선 절개는 이렇게 팔을 올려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절개 흉터가 잘 가려졌습니다. 촉감도 환자분이 만족하실 만큼 부드럽게 회복이 되었습니다. 환자분께서도 아, 다시 편해졌다고 말씀하실 정도였어요. 수술 후 2개월째부터 2년 동안의 변화 모습을 한번 볼까요? 자, 6개월까지는 잔붓기가 좀 빠지면서 약간 크기가 약간 작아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로는 특별한 변화가 없이 특히 밑빠짐 없이 모양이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보형물의 파손은 꼭 눈으로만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검진, 특히 영상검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파손이 확인되면 방치하지 마시고 꼭 수술적으로 교체하셔야지 안전합니다. 수술할 때에는 반드시 보형물과 피막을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모양은 UU 라인으로 만드는데 그렇게 하면 밑선절개 흉터가 보이지 않으며 밑빠짐이나 모양의 변화가 적습니다. 오늘 보신 것처럼 보형물이 파손되더라도 적절한 수술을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환자분이 안심할 수 있도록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